앵커리지 커뮤니티 업데이트 2020년 5월 27일. 앵커리지 시 정부의 코비드-19 질병에 대한 정보를 담은 커뮤니티 업데이트입니다. 지금 앵커리지에는 20명이 COVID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3월부터 오늘 현재까지 앵커리지에는 206명이 COVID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질병으로 인해 4명이 사망했고 21명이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알래스카 전체적으로는 총 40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10명이 사망했고 45명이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앵커리지 보건당국은 COVID 확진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간 적이 있습니까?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까? 보건당국은 확진자와 얘기를 나눈 감염되었을지 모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화를 걸어 확인합니다. 이것을 접촉자 추적이라고 합니다. 자가대피 명령 이후 앵커리지는 재개의 3단계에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들의 재개가 허용됩니다. 비즈니스들은 특별한 규정들을 따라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께서 COVID로 인해 임대료나 사업 비용을 지불하시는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211 번호로 전화해 주십시오. 알래스카 푸드뱅크와 앵커리지 스쿨 디스트릭은 앵커리지 주변의 여러 곳에서 가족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People Mover 버스는 6월 1일에 시작됩니다. 정규 요금을 내셔야 합니다. 버스는 탑승 인원이 9명으로 제한됩니다. 도서관은 일부 서비스가 6월 4일부터 시작됩니다. 외출 시에 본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가족 구성원이 아닌 사람들로부터 6피트 이상 떨어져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천으로 당신의 코와 입 부분을 가리십시오. 손을 자주 씻으십시오. 물건을 만진 후에는 손 소독제를 사용해 주십시오. 질문이 있으시면 알래스카 211 혹은 1800-478-2221 번호로 전화하십시오. 알래스카 211에는 통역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화를 하실 때 원하시는 언어를 요청해 주십시오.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org/covid19을 방문해 주십시오. 매주 수요일 커뮤니티 업데이트가 앵커리지시의 유튜브 페이지에 다양한 언어로 게시될 것입니다.